아, 주애랑 주엄마는 상쾌하게 샤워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저는 뭐 영상 옮기고 이것저것 하느냐고 그냥 그대로 입고 나왔어요. 찝찝합니다. 그래도 어쩌겠어요. Go straight. 아무튼 저희는 지금 세계에서 그 유명한 그 교회 있죠? 아직도 진행 중인 그 교회에 가보려고 합니다. 그 가우디 아저씨의 대성당이라고 하나? 그거를 저희가 네 시 삼십 분 예약을 해놨어요. 티켓을 이미 다 구매를 해놨죠. 지금은 세 시 사십 분. 자, 버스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보여요. 가우디 아저씨의 세계적인 대작 건축물 아직도 지어지고 있는. 지금 벌써 백사십 년인가 지어지고 있잖아요. 자세히는 모릅니다. 여기서 보이네요. 와, 제가 어렸을 때 가우디 아저씨에 대한 그런 영상을 접한 적이 있는데 진짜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죠. 근데 이렇게 직접 제 눈으로 볼 수 있는 날이 올 줄이야. 이게 뭐 몇 년만 더 있으면 다 지어진다고 하기도 하네요. 뭐 이천삼십 년인가? 와, 저희 저기 갑니다. 와. 자, 내렸습니다. 전철을 타야 돼요. 어디야? 어디가 입구야? 여기 전철 표시는 나와 있는데 어디가 입구지? <laughs> 뭐지? 지금 전철역에 에스컬레이터가 내려오는 게 없어. 엘리베이터도 없어요. 그래서 애기 데리고 나오기는 좀 힘드네. 전철역 이렇게 생겼네. 저희가 이렇게 정기권을 샀잖아요. 그래갖고 버스고 전철이고 뭐 다 탈 수 있으니까 좋네요. 트램도 타봐야 되는데 이게 트램인가? 이거는 메트로인데. 이렇게 하니까 뭐 아무 걱정 없이 계속 타는 거야. 어, 쟤 자고 있네? 어이, 뭐야? 어, 엄청 무서워. 제가 뉴욕 전철도 타보고 보스턴 전철도 타봤는데 걔네들도 좀 무서워요. 여기도 참 무섭다. 와, 요거예요. 전철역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있네. 와, 멀리서 봐야지 멋있을 텐데 가까이서 보니까 좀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. 워낙에 요즘 큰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. 와, 입장해야지. 와. <laughs> 어때 느낌이?
Amazing.
<laughs> 앞에 부분은 좀 오래된 부분인가? 그죠? 좀 이렇게 색이 좀 바랜 부분은 오래된 부분이고, 뭐 새롭게 지어진 부분, 또 새롭게 지어진 부분. 어, 멋있다.
엄마랑 같이 사진 찍어봐.
와, 와, 우와, 우와. 엄청나다, 지혜야, 그지? 와, 이런 데 왔어. 괜찮아? 쟤 이거 만지고 싶어갖고. 봐봐, 오. 와, 우와, 와, 엄청나다. 와. 자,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. 와, 여기로 가보자. 우와. <laughs> 우와, 저 안에 봐봐. 저 안에 봐봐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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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들어가서 앉을 수도 있네. 뭐를 하나? 오, 우와. You want to sit inside, 엄마? 어? Let's, let's try to sit. 와, 사방에 이 창들이 엄청 멋있네요. 저 계단 봐봐. See the stairs there. 어머. 엄청 크다, 내부가. 요 중앙에 있는 이 기둥들도 봐봐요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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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하나하나가 진짜 작품이다. 작품이죠, 이게. 제가 뭐 평할 만한 그런 자격은 안 되지만 대단합니다. 와.
진짜 너무 멋있네요. 카메라 촬영은 이제 그만두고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천장에 봐봐요. 저런 디테일. 음. 아, 저희가 들어온 쪽도 엄청 멋있게 생겼어요. 와, 반대쪽으로 아예 나왔습니다. 여기 오면 이렇게 조각들이 있어요. 이게 뭔가를 상징한다고는 하는데 핍박받고 뭐 그 예수님의 그런 삶을 그 지-, 여기다 이렇게 묘사한 건가? 잘 모르겠어요. 와, 와.
Jesus Nazarene. Nazarenus Rex. Ah, Inri.
기념품도 샀습니다. 책갈피를 엄청 많이 샀어요. 책갈피가 제일 좋은 선물이죠. 저희는 이제 까르푸에 한번 가보려고요. 여기 까르푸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거기서 좀 먹을 것 좀 사고, 그러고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. 그러고서 뭐 괜찮으면 나오든가 해야죠. 빵, 빵을 좋아하죠. 여기가 까르푸야, 까르푸. 뭐 있나 한번 봐봐야지. 음료수 있고, 이거 좀 사야 되겠다. 음, 평범한 슈퍼마켓이죠 뭐. 오. 음. 아이고, 저희는 완전 지쳤습니다. 주애도 지치고, 지엄마도 지치고, 저도 지치고. 까르푸에서 좀 먹을 거를 사고 지금 전철 타고 내렸어요. 네, 버스를 타고 숙소로 돌아갑니다. 주애는 잠들었습니다. 버스 기다려요. 근데 버스가 육 분 뒤에 나오네요. 아이고, 힘들다 진짜. 들어가서 이제 좀 씻고 쉬어야죠. 영상 올리고 쉬어야죠. 또 일도 좀 해야 돼요. 오늘 일하는 날이기도 하잖아요. 아이고,
Intercanvi plaça Petual.
드라마가 따로 없습니다. 버스를 잘못 타서. 오늘 저희가 몇 걸음 걸었냐면 만 이천삼백 걸음을 넘게 했네요. 어, 이러니까 다리가 찢어질 것 같지. 어? 괜찮아. 주애는 가끔 이렇게 엄마한테 안겨갖고 자니까 엄마는 또 얼마나 힘들겠어. 저 멀리 보이는 게 뭐 명칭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거를 카타르에서 따라했다고 한 게 있더라고요.
그래서 저렇게 생긴 건물이 있는데 그렇대요. 어. 혹시 지금 몇 시인지 아시나요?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. 사람이 엄청 많아. 낮잠조차 못 잡니다. 너무 시끄러워갖고. <laughs> 여기가 해가, 해가 아홉 시 반에 져요. 헐. 사람들이 더 신나게 노나 봅니다. 저희는 저녁으로 피자 먹으려고요. 여기 아래 있는 거. 피자레야. 피자레야. 아, 요거 여기서 안 먹고 포장 주문해갖고 집에서 먹으려고요. 와, 여기는 또 포장 주문하면 더 싸요. 십육 유로 냈어. 피자 하나랑 파스타 하나. 그럼 얼마야? 이만 원. <laughs> 분위기 장난 아닌데. 사람 봐봐. 와, 이런 데다 저희가 숙소를 잡았어요. 이런 아주 그냥 시끄러운 동네에다가. 잠 못 자. <laughs> 와, jogging with baby. <laughs> 어, 그냥 문화 충격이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자유로워. 해변에서는 이렇게 뭐 그냥 빨개 벗고 막 걸어다니질 않아. <laughs> 지금도 춥네 좀. 어, 영화 속에 한 장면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막 열심히 돌아다니고 주애랑 주애 엄마가 저렇게 서 있고 그리고 피자를 기다리고 있고. <laughs>
맘에 들어 맘에 들어 징징징징 숨 쉬고 멈춘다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 어, 아우 아우
둘이서 뭔 영화를 찍고 있죠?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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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s this sounds about? Oh, oh, oh.
<laughs> 뭐야? 뭐가 그렇게 재밌어? <laughs> 어, 주애 배고팠나봐요. 스파게티 좀 색깔이 귀엽네.
음,
피자를. 어, 맛있게 먹어.
음, 잘 먹을게요.
어.